어, 야, 도, 반갑다, 야, 돼지야. 야, 야, 근데 니 커피 먹나?
아, 아, 저 집에 있어요.
아, 집에 있나?
어.
그래.
안녕하세요. 근데 오빠 그 수염 안 밀고 오셨어요?
수염 밀었는데?
네, 밑에 털 있는 것 같은데.
아, 밀었다고.
<laughs>
마트 가서 장 봅시다. 그 냉장고 제가 가득 채워드리겠습니다.
네. 음, 오빠 혹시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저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.
진짜?
네.
그러면 그냥 신라면 하나 끓여드릴게요. <laughs>
아니, 뭐, 신라면은 좀, 신라면은, 신라면은 좀 아닌 것 같아요.
어디 짜파구리?
아니, 신라면은,
이거 살쪄가지고 셔츠가 터질라 그러는데.
아, 제가 볼게요. 돼지 두루치기로. 예, 돼지 두루치기룩입니다, 여러분들.
아, 입을 게 너무 없는 거야. 오늘 아침에 다 빨았더니.
아니, 돼지 두루치기룩인데, 그, 죄송한데, 그, 여기 장 볼 데가 어디 있어요?
<laughs>
저기, 돼지씨.
오빠 뭐 드시고 싶으신데요?
저 진짜, 저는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
아니, 어떻게 좀 예, 말씀을 해주셔요. 또 오늘 오빠 밥 얻어 먹으러 왔다면서.
야, 오늘 컨텐츠가, 일단, 여자 돼지는 뭐를 먹고 사나?
어. 원래 고기 아니겠습니까?
어?
어? 원래 고기 아니겠습니까? 저기, 저기 있어, 거든요.
어. 제육볶음.
제육볶음?
만들 수 있나? 솔직히 말해봐.
한 번도 안 들어, 안 만들어.
아, 뭐야.
엄마 찬스 써도 되나요? 엄마 찬스?
아, 미안한데, 너, 너 그냥 약간 실로 돼지 된 거야?
어. 어. 아니, 약간 저 찌개는 좀 할 줄 알아요, 그래도.
아, 떡볶이.
어, 떡볶이?
간단 명료하게 떡볶이 어떠냐?
괜찮, 괜찮.
떡볶이 할 수 있나?
예.
떡볶이는 못하면 진짜 너는 돼지가 아니다.
떡볶이 만들 수 있죠, 여러분. 요즘, 근데 오빠 요즘 레시피가 다 나와가지고.
뭐라고?
레시피가 다 나오잖아. <laughs>
정성, 요리는 정성으로 해주는 거지.
아니, 근데 오빠 나한테 뭐 안에 돌이 들어가도 먹을 수 있다 하지 않았어요?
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 나 맛없으면 바로 안 먹을 건데. <laughs> 어, 그 꿈이었나 봐.
꿈인가? <laughs>
어,
아, 근데 어떻게 먹을 거예요?
먹자.
떡볶이?
어, 떡볶이 먹자. 간단 명료하게.
뭐지?
야, 니, 니 모르지, 레시피. 간장, 설탕, 고추장, 고춧가루.
알아요.
어, 오케이. 네 개 있어야 돼. 고추장, 간장, 간장.
아, 간장? 간장 어딨어?
간장.
간장. 아니, 니가 알아서 해봐. 니가 알아서 해봐. 나 그냥 간장 안 할게.
진간장 맞아요, 여러분? 아, 채팅창이 안 보여가지고. 진간장 맞나?
어.
맞겠지?
진간장 맞죠, 여러분들? 여기 설탕, 이 아예 없으면 설탕.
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가지고.
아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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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쓸만한 게 없는데? 이게 제일 작다.
어, 설탕.
오대.
오뎅. 아, 우결 안 합니다, 형님들. 오늘 컨텐츠가 얘 냉장고 채워주고 밥 얻어먹는 겁니다.
어, 쬐만한 거 있다.
오케이, 고춧가루. 그리고 아싸리 니 냉장고 안 쓴댔잖아.
네.
우리 좀 이따 한우 사 먹자, 한우. 어떻노?
네.
라면 또, 라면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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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엠에스지.
그냥 다 채워, 다 채워, 다 채워.
엠에스지, 여러분.
자. 야, 그리고 니 먹을 거도 사.
오빠, 근데 나 집에서.
아니, 니가 평상시에 그래도 집에서 해 먹을 거 있을 거 아니야.
오빠, 소시지 많이 먹어?
아니, 적당히 먹어. 니 똥 쓰니까 무조건 그거는 먹을 거 아니야.
뭐.
스팸이나 이런 거.
아, 떡볶이에 스팸을 넣었으니까.
아니, 아니, 스팸이 아니고 니 평상시에 먹을 거도 사라고.
아, 오케이. 쌀떡볶이?
떡볶이는 쌀떡볶이가 맛있지.
응.
아, 왠지 조질 것 같아, 여러분들. 고기도 사갈게요, 갈 때. 왠지 조질 것 같아갖고 맛없으면은 고기 먹어야지.
신당동 떡볶이?
오케이.
도산어묵?
어묵은 이 어묵이 맛있던데, 나는. 요 네모난 어묵.
이거?
오케이. 그리고 니 평상시에 먹을 거 뭐, 먹을 거 뭐 있는데.
떡볶이에 베이컨이지.
베이컨은 니 몸이 베이컨이라 안 사도 된다, 돈돈아.
오빠, 야채, 야채.
<laughs> 야채? 니 야채 먹나? <laughs> 아이, 거짓말.
아니, 난 솔직히 안 먹어. 돼지들은 야채 필요 없어.
아이, 근데 대파는 사야지, 대파 정도는.
그래?
아이, 못하는 것 같은데, 요리.
아, 할 수 있어.
어,
안 대파.
어. 야, 그리고 내가 볼 때 이거 조지면은 삼겹살 또 먹어야 되니까 양념장 없댔지. <laughs> 삼겹살 한우 먹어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아이, 돼지. 일단 내가 볼 때는 니 요리 못할 것 같아, 내 생각인데.
아, 믿어봐.
일단 한우 십만 원치 사고, 약간 한우는 같이 오늘 먹고 삼겹살, 삼겹살 사줄게.
생기사정 여기.
왜냐면은 내가 볼 때 니 딴 거 아무것도 안 먹을 것 같거든, 돼지라서.
응.
음, 맞지? 니, 니 집에서 고기밖에 안 먹을 거잖아, 맞지?
맞아.
잠깐.
솔직히 진짜.
썰어 놓음, 썰어 담은 막김치.
응.
콜, 가자.
근데 내가 볼 때 떡볶이는 니 못할 것 같은데, 아무리 생각해도.
한 번도 만들어본 적 없어.
어. 그래, 이렇게 가자.
응.
내가 볼 때는 이거는 어차피 밑밥용으로 니가 해주는 거야.
응.
내가 볼 때 더럽게 못해.
응.
일단 한우를 십만 원치 사. 우리 먹어 일단. 이거 하고 먹고 니 고기 그냥 냉장고에 삼겹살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치 차 냉장고 그냥 다 삼겹살로 채워.
응.
어쩔 수가 없어.
응.
얘 냉장고 그냥 뭐 어떤 거 사줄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맞죠, 여러분들? 인정? 어, 내가 아무리 헬라 해도 요리 안 해 먹을 것 같아, 그냥. 얼마예요?
네, 삼만 칠천구백 원.
네, 여기요. 어.
먹방 찍은가 봐요.
네네네.
오빠가 들어.
그래.
어, 오빠 만드는 건 내가 할게.
아, 맛없으면은 때려도 돼?
에? 오빠.
아, 장난이다, 장난.
오빠.
저희 저탄고지 중이에요, 저탄고지. 일단, 이제 정육점을 가자, 돼지야.
응. 오빠 진짜 미안한데 나 사실 요리 처음이야.
어. 뭐, 뭐라고?
어?
야, 근데 니 왜 이래 뚱뚱한데 요리를 못해?
오빠, 난 시켜 먹어서 그래, 시켜 먹어서.
일단 한우를 사러 갑시다, 여러분들.
뭐, 아파노.
어. 일단 이 저탄고지 중이잖아. 사장님, 어, 이거 괜찮은데? 꽃등심이랑요. 여기 니 뭐 먹을래? 니가 먹고 싶은 게 뭐야?
나 삼겹살, 삼겹살.
살치 하나랑요, 치맛살 하나 주시고요. 그리고 일단 니가 냉장고를 저탄고지 안 됐죠.
응. 응.
냉장고 채워주는 컨텐츠 여러분들 인정? 삼겹살, 잠시만, 삼겹살 사장님 그 냉동실에 먹으면 한 십만 원치라도 냉동실에 넣으면 괜찮죠? 오케이, 십만 원치 주세요, 이거랑.
뭐.
여기가 저탄고지 다이어트 한다는데 이 여자분이요, 살 뺄 수 있을까요, 고기로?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오빠로서 사주긴 하는데요. 왠지 내가 볼 때 저탄고지 못할 것 같아요. 냉장고를 부탁했는데 얘가 평상시에서 집에서 안 먹는데요.
십만 천육백 원인데 십만 원 할게요.
네네. 네네네. 이거 선물로 주는데 이거 드세요.
오빠, 이거 다 먹으려면 일 년은 걸리겠어.
일 년 안 걸려, 너. 한 달이면 되잖아. 맨날 먹으면. 또 오바네, 오바.
그치? 그치? 아, 네, 네네.
아니, 내가 볼 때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먹어요. 당연히 거짓말 치는 거 일 킬로그램씩 먹거든요.
반만 자를까요? 한 입
아, 너 어떻게 자를래?
반만 잘라.
반만
야,
어.
자를게요.
진짜.
야, 근데 혹시 그 네가 혼자 살자.
미쳐버리겠네요, 여러분.
그 굽는 거는 있어?
어.
시키고. 그것도 없어. 오케이, 가자.
<laughs> 젓가락으로 구우면 되지. <laughs>
와.
아니, 왜 돼지들은 그런 거 귀찮잖아.
혹시 그, 아,
왜, 왜?
사줄게요, 오늘. 와.
다 하시면요.
네.
다 하시면 십육만 이천오백 원입니다.
네, 여기요. 와.
오빠, 근데 이거 고기 프로포즈 아니지? 저거 이제.
어떻게 일시불로 해드리나요?
네네. 뭐, 뭐.
고기 프로포즈 아니지?
아하이.
왜?
다이어트, 어, 야, 설명 좀 해.
아, 네.
저탄고지 한다니까 내가 그거, 그거 하는 거지.
감사합니다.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